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일단
싼 거를 못 사겠어.
우와. 도쿄 쟁이.
형. 아니 너무 내랑 제주도 가도 아무도 안 쳤잖아. 내가 다 쳤지.
아니 근데 그 의견은 던지잖아. 만약에 요 둘 중에 뭐 할래? A, B 하면은 이래 의견 주는데 내가 니한테 A, B 뭐 할래?
아, 그래요. 왜 이렇게 늦게 왔냐? 빨리 혼내라.
<laughs>
2시간 전에 와야지. 우리 보고 왜 적반하장을 왜 일찍 왔냐?
왔냐? <laughs> 인사해라, 인사해라.
왜 이렇게 일찍 왔는데?
초면이잖아.
아, 일찍 왔.
좋았어. 못된 것들. <laughs> 못된 것들. 야.
근영이가 헌터라면 왠지 안에서 앉아서 기다리고 있을 것 같다. 근데 딱 일어났는데 아무도 없고 그냥.
아, 이상포.
아 진짜.
Welcome to Japan.
많이 샀는데. 좀 무리했다 우리.
얼마나 썼어?
2만 4, 2,400.
2,400엔. 거의 한 25,000원?
괜찮아요.
성격 급한 한국인.
동이 아니야. 7호 맞지 7.
싫어. 찍어가지고 날이 예쁘게.
이거 좀 가격도 없다. 깰까?
응. 아, 예쁘게 좀 깨세요. <laughs> 남주는 척.
아,
맛있지? <laughs> 진짜 맛있어. 수이 먹어봐.
이러더라고. 맛있다.
맛있지?
달달해.
식사
어, 냄새 좋다. 약간 달달한 냄새가.
조금
근데 괜찮나?
있어서 좀 덥다. 우와, 여기 주방도 있고.
일본에도 이런 호텔이 있네.
이렇게. 여기 침대 3개. 화장실 어때?
화장실 좋아요? 야는 샤워도 못.
View도 너무 좋아.
우와. 우와.
이 숟가락이 없다.
나 원래 없어. 괜찮아.
아, 어떻게 먹노 그러면?
잘 친다?
차가운 바람 어디서 나오는 거야? 왜
고생했어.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왜? 아이고.
기다려달래.
또 안 되는 거 아니야? 맨날 튕겨.
맥주 사라. 이거 두 개 다 내 거다.
뭐 먹어?
응.
오.
뭐 먹었어?
와, 무시지기네.
무? <laughs>
살아있다, 와. 무식이 않네, 수민아.
맛있나요?
아. 이모, 소주요.
소주 어디 갔노 소주?
아, 진짜 소주.
이거 진짜 소주 안주다. 지긴다.
와, 이 상태 진짜 어떡하는데. 왔다, 왔다, 왔다.
사왔다.
야, 스무디만 낼름 가져오고.
스무디 맛있는데. 좋을 뻔했네.
이거 진짜 맛있거든.
야, 물 너무 많이 넣었잖아.
이거 좀 짜, 짜. 많이 짜.
아, 그래.
이거 좀 많이 짜.
알았어.
안전한 일본 여행을
자즈 푸딩.
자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이게 자르지가.
자즈 푸딩이에요.
근데 일본에서 자르지가 무슨 뜻이지?
뭘까?
아, 있어. 뜻이 있어.
중국 말로는 치킨이더라고.
아, 다 중국말로 치킨이다.
맞지? 중국 맞지?
맞다, 맞다.
일본은 모르겠다. 어떤데? 냄새 비슷하나? 어떤데? <laughs>
확실히 맵대 유부녀. <laughs> 유부녀 확실히
질문이 세디.
일본어가 확실하지?
맵대.
무슨 맛이야 이게? 진한 우유 맛.
완전 부드러워. 진짜 맛있다.
잘프 한번 먹어볼게. 잘프.
손 맛있지 않아?
맛있네. 그 같다. 우유.
순우유 완전.
순우유를 그냥 푸딩화 시켜놓은 거.
응.
근데 약간 좀 잘지 푸딩이라서 좀 입에 들어올 때 좀 짱나네.
<laughs>
가지고 있는데.
여기도 기분 안 좋아 보이네.
<laughs> 가지고 있는데
안 느끼네.
안 내키네.
먹으니까.
그 뜻 아니야.
<laughs> 가지고 있는데 입에 넣으니까 영 짱나네.
맛있지 않아?
맛있어.
축하.
<laughs> 왜?
축하.
<laughs> 수민이 자지러지노.
축하 이 시간에 돌았나.
유부남 맵지?
맵네 일본어 축하.
많이 맵지?
중학교 때 많이 들었지.
확실히 옛날에 산다.
나 아까 뭐 샀었지? 맛있니? 아, 이건 없네. 카페라떼 스무디는?
아, 없어?
없는 것 같지?
도전.
카페라떼.
응.
그래.
냉장고행.
그 생각 하나?
아, 그래, 맛있어.
뭐 시켰어?
초코 딸기?
생크림 초코 딸기.
아?
생크림 초코 딸기.
딸기, 생크림, 초코
어.
하나 시킨 거지.
하나.
딸기.
또 신났다.
많이 시키면 화내니까. 하나.
<laughs> 많이 시키고 하는데.
다 먹나?
어?
진짜 다 먹나?
많아 보이는데?
바로 혼난다.
이거 우리가 그 손바닥 가버린다.
아이고, 창문이 너무 더러워서 안 보이네.
나 존마팅이게.
마지막에 뿌리는 거 아니야?
우리 초코 딸기 아니었나?
나 조금 훈다 이제.
이 초코야.
붓는다.
안에 넣어. 저거 어떻게 먹어?
그러게.
티슈 안 들고 왔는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엄청나요. <gasps> 맛있어?
와, 딸기 글생꼬마다.
어떻게 먹노, 이거를?
좀 먹다가 줘야 되겠는데?
좀 더 먹어라. 한 번 더 먹어.
저도요. 아, 저도 한 입만.
라임씨.
시원하다.
초코네.
<laughs> 크림이 되게 빡빡하고 맛있다. 돼지랑 다니니까 행복해. 돼지 최고! 돼지가 세상을 구한다. 돼지구.
네,
돼지고기 한다.
돼지구!
자, 이제 제가 먹고 싶었던 빵 쪽을.
네, 먹어봐요. 맛있다.
원래 이렇게 먹는 건가? 같이 안 먹고?
같이 먹을 수가 없지 않아, 근데?
없지.
그렇지.
근데 이 안에 좀 넣어주면 좋겠다.
진짜 잘 먹는다.
맛있나? 맛있다. 빵이 되게 괜찮아.
수민이 차례.
생크림이 뻑뻑하다.
응, 그게 좀 약간 좋은 생크림 같아.
응.
내 차례, 내 차례.
빵하고 같이 먹어야 맛있지. And lemonade soda. Yeah, regular size.
소야거 맛있겠다.
소야거 맛있겠다.
어?
도쿄 쟁이.
도쿄 쟁이.
도쿄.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하부스 도착. 헉!
하려고 한 거?
우리가 살라고 한 거 품절인가 봐.
뭐였는데?
밀크레이프.
갑니다.
갑시다. 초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초는. <laughs> 뒤돌아봐. <laughs> 케이크 하나 샀는데 해가 졌어요.
힘듭니다.
너무 힘들어요. 아빠들 보고 싶어. 힘들다.
엄마.
발매가 27만 5천 원인데 37만 5천에 구했다가 영국에서. 근데 비임지 28만 5천 원 팔고 있었어. 개 이뻐.
보자, 보자, 보자.
어, 블랙.
괜찮네?
나 내일 신을 거야, 이거.
와, 분명히 쇼핑 안 한다고.
존나 이뻐.
<laughs> 야, 우리 방에 신발 봐라.
내일 화이트 팬츠 신을.
지네다, 지네.
지내다, 지내.
지네네.
나이스.
잘 찾았대, 내가 찾았대.
어, 늦어. 대신에 세상을 봐.
돼지가 세상 구한다. 대세구!
대세고 막 이렇게 해야 되네. 근데 대신 내밖에 없잖아.
네가 구해라.
아니, 고르자, 우리가. 그래서 10개는 넣어야지.
와, 여기 비주얼 너무 좋다.
한 개씩 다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종류별로 다 달락하자.
아니, 아까 전에 조금만 먹는다고 분명히
하나씩 빼면 안 돼?
뺄 수 없다. 뺄 수 놔둘 데가
말했잖아.
누가?
없어서.
그 사람 누군데?
어?
아, 혹시 이 사람.
네네.
카나 베트남 고추 많이 들어가 있는데.
뭐가? 베트남 고추가.
와, 비주얼 너무 좋아요.
잘한다.
불맛.
음.
너무 맛있어.
목살, 닭가슴살, 염통.
항상 네가 내 맞은편에 앉아 있어서 타겟이야.
잘 먹잖아.
입이 하트로 변하는 거야. <laughs> 입 모양이, 경재 입 모양이 하트거든.
음식, 맞아, 웃을 때도 하트 되고. 음식을 받아들일 준비가 됐다는 거지.
맞아. 하트로 이렇게.
넓적다리, 닭다리
닭다리.
Thank you.
하고.
<laughs> 귀여워.
잘한다.
카드에 적어왔어?
어, 좋아. 위하여.
야야, 배세구.
아, 좋다.
어때, 어때, 어때?
징이네.
나 맛 좀 보자.
아, 맞네. 우리 서로한테 선물을 못 사줬네.
왜?
지시라는 거.
아.
존나 하네. 6,000원.
아니, 근데 진짜 싸다 생각했는데, 진짜.
한 둥이 1,500원.
아, 근데 그 고구마 시켜.
수민아, 수민아, 뭐해? 힘 빼. 응. 거기서 해라. 그냥 그렇게 있자. 뭐, 갑자기.
뭐라 뭐라 말해야 되는 거야?
가자. 가긴 뭘 가, 씨.
뭐야? 우와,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경진.
케이크 다 찍어줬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저는
저 없다.
쳤다. 후후해 후.
기도하고. 아멘.
야, 초 불어, 초 불어라.
맛있는 거 원래 있거든, 이 메뉴. 근데
아, 쉬하면서 좀 배고프다 이 생각하고 있었거든.
와, 죽인다. 죽인다.
아, 쉬하 내가 배고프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아, 이대로 자면 살 빠지겠다.
아니 살 갔다 와서 먹을까?
<laughs>
갔다 와서, 아,
아니, 하나 먹고 갔다 와서 하나 먹고.
아, 알았다.
갔다 와서 편의점 갔다 오. 편의점 갈 거잖아.
또 가나.
편의점 간다며, 로손. 안 가나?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안 가나?
수민이 많이 급했네.
왜?
웬, 웬.
아니, 신을라 하는데 둘 다 왼쪽.
웬, 웬, 오, 오.
나도 고맙다.
술 뺀가요?
네, 오늘 맥주 2잔 했습니다.
<laughs> 아니 왜 맥주 얘기만 하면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
예? 맛없어요.
맨날 먹고 누워있어. <coughs> 마지막 입새. 초콜릿 도착.
You have many cocktails. Yeah. So
그래? 초코라떼 밀크?
밑에 이거 너무 예쁜 거 아이가? 네, 왔네.
어,
아니지, 돼지가 세상을 구한 다음 대세고 하면 쳐야지.
아,
돼지가 세상을 구한다.
드시고. 토야 반바지.
반바지?
치마잖아.
어때?
맞다.
바지야 이게?
씻는 순으로 자, 씻자. 내가 5분만 씻어줄게.
나 3분.
나 1분 이래.
간사하다, 간사해.
실증, 실증.
오, 놀래라, 씨. 뭐?
진짜. 브이로그 의미 진짜.
귀신인 줄 알았잖아.
다녀오세요. 오늘 걸스들의 날. 걸스들 아침 데이트.
네.
좀 밥을 먹을 거예요. 아침 무조건 유부초밥. 거의 우영우급. 아, 길밥 칩시다. 자, 일단 건너세요. 밥 줘.
먹어보겠습니다.
밥 줘. 먼저 잡사.
먹어요? 와. 너무 대박이다.
맛있어요? 촉촉? 쓰레기통 맞아?
아, 스톱. 시작하면 되나?
끝이야.
어, 끝인가 봐.
갑시다 이제.
고고. 어디로 갈까요?
어떻게 집에 가죠? <laughs> 왔던 데로 한번 가볼까요?
어디로 왔나요? 절로 왔나요?
밑에 커피가 좀 깔아앉은 것 같지 않아?
어, 맞네.
스푼 줄까? 아, 이렇게 생겼구나. 그래 봐.
이건 빵이 딱딱하네.
좀 바삭한 느낌이었어.
와, 진짜 완전 그 타마고.
<laughs> 우와.
왜 바삭해?
바삭한 소리 나.
음.
맛있어? 응. 왜 안 와, 왜 안 와? 왔다.
일단 환불은 했어.
안 그랬어?
신발은 다행히 환불했고, 아, 선글라스 써보고 있는데 너희 카톡 와가지고 식당 가서도 맨날 메뉴판 좀 가져갈게 가면서 좀 더 보고.
쇼핑은 못했어? <laughs> 정독 중. 내 거 small <laughs> large 봐. 짱 크다. 해주세요. 밖에 앉아요.
뭐 끼면 내한테 영상 다 찍고. <laughs> 야, 이제 습관으로 찍더라.
니 브이로그? 니 브이로그다.
와, 라떼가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어, 맞지?
수미 커피 어때?
커피는 썼어.
응, 소스.
원래 아메리카노는 맛이 없어, 이게. 약간 좀 물.
토야는 모카보다 이게 나?
나 이게 나아.
어,
일단
밑에 턱에도.
사랑이다.
사랑이 아저씨.
사랑이, 주 아저씨. <laughs> 호루 있지 가는 길.
야마비루, 야마비루.
1호라고 해보자. 한국인한테
고생했다. 내일까지 안전하게.
대세구
돼지가 세상을 구합니다.
구한다.
맛있나?
이게 진짜 맛있다, 이거.
있나? 근데 이거 구이용 야채도 맛있겠다. 피망.
맛있어?
음. 여긴 파가 맛있어.
응. 맛있지, 맛있지?
Goddamn
까땜.
Motherfucker.
아?
근데 확실히 고기랑 밥이 맛있어.
그렇지. 아, 배부르다. 아, 이거 대구 짠 하자. 짠이 안 되겠다. 그냥 먹자.
짠이야?
오, 맛있는데? 오,
옷을 내가 안에 넣어라 했잖아.
언제?
왜 저 밖에 올려놔?
<laughs> 언제?
언제 노력했노?
의자에 넣었겠잖아.
여기 의자에 놔두자라고 해서 여기 의자에 놔둬.
내가 친구 있으면 뒤졌다. <laughs> 삼자라고 봐준다. 내 저 5리터 안에 저 약게 입고 쓰면 왜 할겠는데?
다 먹었다. <laughs>
어. 어. 25만 원.
괜찮나 도야? 체했구나.
아침부터 안 좋아.
어제 저녁에 체했나?
그렇게 항상 디테일하게 뭐든지
뭐든지 자세히 알고 싶다.
자세하게 알고 싶은 그 욕망.
대충 알고 싶지 않다. 왜 체했는지 무슨 끼에 체했는지 왜 말을 못해?
귀찮게 하지 마라.
왜 말을 못해? 마지막 날입니다. 가기 싫어요.
가세요.
어디 가는 말?
가시라고요.
현실을 부정하랍니다.
뭐?
현실을 부정하랍니다. 니 안 씻나?
그거까지 완벽하다.
응? 어? 자동이.
아, 이제 우리 쇼핑했어야 됐다.
700원. 야, 와.
그 맛집이다. 몽블랑이다, 몽블랑.
우와.
우와. 아리가또 했나?
뭐야, 바나나야?
약간 좀 아니다.
또 한국말로 고맙다 했겠지?
아니, 언제 그랬어.
<laughs> 아니 고맙다 했냐니까 안 했다잖아.
<laughs> 자기 마음대로 그러.
딕스럽네.
아, 바나나가 너무.
아, 아.
<laughs> 딕은 내가 해결할게. <laughs> 여기 가서 잘씨 많이 먹.
니거 먹어라. <laughs> 니거 먹어라.
근데 너무 바나나 많이 줘라.
근데 빵 엄청 부드럽다.
와, 잘한다. 상이 잘한다.
빵도 괜찮나?
응. 지금 속 괜찮거든.
상이 좀 먹어야 된다.
어. 크림이랑 그런 맛 때문에 먹어보자. <laughs>
추가금 이슈.
5キロオーバー。
5kg.
はい。だから6000 yen.
어?
6만 원.
These two are okay. 15, 13, this is okay. But these two, 18 and 19.
디스토.
나 백팩에 좀 뺐어 너?
MS.
네가 구세주다. 네가 희망이다. 우리의 유일한 호프. 성공이죠, 저희.
양맛.